우석아, 청소하냐?
아, 안녕하세요.
아이, 반갑다.
아,
<laughs> 잘 있었어?
네, 잘 계셨어요?
오, 멋진데?
아, 감사합니다.
청소도 하고.
판소리에 대한 설명이나 뭐 이런 거 간단하게 해주세요. 선생님 자기소개해 주셔도 되고요.
앞판 소리요? 원래 전통 음악인데 전통 음악을 요즘은 창작을 많이 하거든요.
한 말을 듣던
일반인들도 이렇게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소리가 되면 좋지 않을까. 생활예술이 좀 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우리 마을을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우리 마을에 대한 그 정확한 표현을 하면 발성이 잘 되거든요. 그 모음과 자음과 모음은 좀 길게 빼주고 받침은 나중에 붙이고 뭐 이런 약간 원칙이 있습니다. 사실은 그 세종대왕 해례본에 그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이제 업으로 하다 보니까 내 삶에서 음악이 뭔지를 항상 생각을 많이 하죠. 자기가 음악 활동을 하면서 그 경제적 문제가 다 해결, 해결 안 되고 이랬을 때 또 고민도 많이 하고, 내 음악만이 아닌 그 여러 사람들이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음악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. 그 창작소에 들어와서 울산만의 그 컨텐츠를 갖는 그런 시나리오를 좀 만들어가지고 마당놀이를 하든지 국악 뮤지컬을 하든지 같이 그 작품 활동할 수 있는 음, 재즈팀도 있고 또 서양음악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그쪽으로 같이 또 작업하면 좋지 않겠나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꿈만 꾸고요.
되었다.